저희 회사에서는 작년에 이제 카카오톡 게임센터가 처음 오픈할 때 내가 그린 기린 그림 for 카카오라는 약간 간단한 게임 앱을 오픈을 했었는데요. 작년에 아마존이라는 그 전자상거래 업체가 시작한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는 그런 웹 서비스 형태로 이제 PC를, 그러니까 서버를 이제 자유롭게 임대해서 그러니까 시간당 얼마만큼을 이제 이 기업에 지불해서 IT 인프라를 이제 빌릴 수 있는 그런 제도인데요. 맛있어야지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마케팅도 해줄 것이고 그래야 되는데 맛이 없으면은 이제 음식점은 이 대박집으로서의 가치가 떨어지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로테이션이 빨라야 된다. 로테이션이 빨라야 된다는 이제 음식점에 이제 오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. 좀 기다리다가 아, 너무 오래 걸린다 그러면 딴 집 가자. 대체제가 있으니까 대체제를 찾아서 이제 떠나는 사람들이 있고요. 이제 대박집 조건 아침부터 얘기하고 보니까 뭔가 KGC에서 강연하는 게 아니라 무슨 창업 컨설팅에 나온 그런 느낌인데, 제가 생각했을 때 대박 게임도 이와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말이냐면은 이제 모두의 마블 같은 게임은 좀 대박 났죠. 뭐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일단 사진을 넣어봤는데, 일단 맛이 좋아야 한다는 걸 봤을 때 일단 게임이 재밌어야지 일단 기본적으로 대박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. 재미없는 게임을 대박 게임으로 만들지 않잖아요, 사람들이. 그리고 이제 로테이션이 빨라야 된다. 유저들은 원활한 서버에서 게임을 플레이하길 원하지 맨날 렉 있고 점검 있고 그런 서버에서 게임을 하고 싶지 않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좀만 참아야지 참아야지 하다가 나중에는 아씨 개발자 나와 하면서 이제 분노하면서 앱을 삭제하겠죠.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첫 게임을 런칭을 했어요. 되게 열심히 노력해서 벤처로 이제 첫 게임을 런칭했어요. 근데 뭐 캐시 아이템을 이제 100개 팔았어. 괜찮아. 근데 서버비도 안 나와. 그러면 의미가 없잖아요. 합당한 유지비를 이제 게임이 사용을 해야지 이제 어떤 매출 구조가 이루어지겠죠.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겠죠.